안녕하십니까, 물고기다리입니다. 이번 영상은 할로우 나이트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에서는 맵으로 인해서 상당히 짜증이 났던 그런 게임이었는데, 오늘은 짜증이 좀 덜 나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전문가의 솔루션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오실지 안 오실지는 모르겠지만은 전문가의 솔루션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어스기리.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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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예. 하이. 어, 하이.
<sighs> Bapanada.
야오. 나침반. 오, 이백이십 원 돈이 있어야 되네. 노가다를 하고 와야 되네. 추가해서 이걸로 지도에 흥미로운 장소를 표시해 줍시다. 백 원, 이백 원, 삼백 원, 사백 원, 오백 원, 육백 원, 칠백 원, 팔백이십 원, 천, 천삼십 원 있어야 되네. 일단 이백이십 원부터 먼저 벌어야 되네. 오케이. 갑시다. 사러 갑시다. 아,
<sighs> Bapanada.
오케이. 자, 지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의자에 앉아서 아이템을 먹어야 되는구나. 아이템을 열고, 자, 자, 아이템 창을 열고, 이 부적을 장착을 시켜라. 맞죠? 오! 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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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다. 난다, 난다, 난다. 난다, 난다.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 어떻게 잡아야 되지?
싸가지 없는 새끼 까불기는. 하이, 벌레 벌레 애벌레. 오케이, 치고 빠지고 작전했습니다. 아주 회피가 상당히 두 대, 한 대. 와, 싸가지 뭐야. 이 연타와 일 연타를 적절히 섞어 쓰시네. 와, 이거 봐. 이 연타를 일 연타 막 때리면 어떻게 돼? 내가 손해군. 와, 손에 익으면, 익으면 잡겠는데. 아, 저기 몸에, 몸풀, 몸풀하는 이게 문제네. 아, 이거 밑에. 아, 해. 어허. 정신 차려라. 정신, 정신.
아하. 잡았다. 요놈. 하하. 트로피를 획득했습니다. 결단력의 시험. Let's get it. 나쁘진 않네요. 요 정도 난이도면 해볼만 하죠. 왜냐면 많이 try 해본 사람은 무조건 잡게 돼 있는 그런 시스템이네. 미쳤구나, 얘. 힐 좀 하자. 아니. 아니, 별것도 아닌 게 까불고 있노. 문 열어라. 문 열으라고. 오오. 별것도 아닌 것들이 왜 까부나.